더 키스해 줘. 카오리 씨가 내 손을 잡아 끌어 옷깃 안쪽으로 이끌었다. 그녀의 맨살을 따라 내 손가락이 미끄러졌다. 오늘도 하루가 시작될 것이다. 해가 뜰 때 잠들어 한낮이 지나야 눈을 뜨는 생활. 도대체 몇 년째 이 같은 반복인가. 일은커녕 그닥 줄지도 않는 배를 의무감으로 채워넣고 하루 종일 방 안에 틀어박혀 무욕한 나날을 보냈다. 아버지 외에 다른 사람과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눈 게 언제였던가. 며칠 전 25이 되었지만 사회에 발붙이지 못하고 부모에게 빌붙어 사는 모습은 수년 전부터 달라진 게 없었다. 사이토 코스케라는 내 이름도 오랜 세월 누구에게도 불리지 않았으니 옛 친구들은 아마 내 이름조차 어쩌면 내 존재마저 잊었을 것이다. 현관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로 아버지가 외출했는지 귀가했는지를 알 수 있었다. 지금은 아버지와 둘이서 살고 있지만 마주칠 일은 거의 없다. 그래도 일주일에 몇 번은 함께 식사를 했다. 오늘도 아버지가 권유해서 내키지는 않았지만 저녁 식사를 함께 하기로 했다. 저녁 식사 시간까지는 늘 하던 대로 인터넷 서핑이나 만화책을 보며 아버지가 부르기를 기다렸다. 이윽고 이제 간다. 외치는 소리가 들리고 식탁에는 슈퍼에서 사왔을 법한 고로케나 닭튀김 같은 튀김 요리가 한가득 놓였다. 앉아라. 나는 자리에 앉아 젓가락을 들었고 아버지도 마찬가지로 자리에 앉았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코스케. 밥 먹으면서 얘기해도 괜찮아. 할 이야기가 좀 있어서 말이야. 아, 아버지 재혼하게 됐다. 너무나 놀란 나머지 무심코 음식이 목에 걸렸다. 재혼이라니 정말이지 믿기지 않았다. 아버지는 재혼은커녕 여자와 교제하는 듯한 기색조차 보인 적 없었기 때문이었다. 재혼이라뇨? 정말요? 그래. 딱히 숨기려던 건 아니었지만 말할 기회가 좀처럼 없어서 말이지. 어떤 사람이에요? 상냥한 사람이야. 너랑은 영 다른 사람이지. 착하고 아버지보다 훨씬 어려. 해. 몇 살인데요? 32살이야. 이번에야말로 음식이 목에 걸려 한동안 숨을 쉴 수 없었다. 32살이라니 아버지에게는 자식 같은 나이가 아닌가. 이봐, 코스케. 괜찮아? 괜찮아요. 그래서 말인데 좀 갑작스럽지만 다음 주 일요일에 상견례가 있다. 일요일에 식사 자리인데 우리 집에서 하기로 했어. 그 후에 혼인신고서를 구청에 제출하러 갈 거다. 저도 꼭 참석해야 해요. 상견례인데 그래야지. 이제 같이 살게 될 테고. 아버지 말로는 재혼 상대는 카오리 씨라고 하며 직장에서 만났다고 했다. 그녀는 일찍이 부모를 여의고 현재는 혼자 살고 있다고 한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언니가 한 명 있지만 멀리 살고 있어서 지금의 결혼에 대해서는 크게 간섭하지 않고 성인이니까 마음대로 하라는 정도의 반응이었다고 한다. 내 존재도 이미 전했으며 한마디 싫은 소리도 없이 동생 같은 나이네. 사이좋게 지내면 좋겠다며 만남을 기대하고 있다고 했다. 아버지 외의 사람과 밥을 먹는다는 사실만으로도 벌써 몸 상태가 나빠지는 것 같았지만 의부서머니가 될 사람을 피할 수는 없었다. 아버지에게도 소중한 사람이니 모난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라도 참석하기로 했다. 일요일 오랜만에 몸가짐을 단정히 하고 카오리 씨가 오기를 기다렸다. 식탁에는 음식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환영 분위기가 감돌았다. 음료 준비도 완벽했다. 초인종이 울렸다. 카오리 씨다. 아버지가 현관까지 마중 나갔다. 이윽고 현관에서는 아버지와 카오리 씨로 추정되는 여성의 즐거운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문이 열리고 아버지가 들어섰다. 그 뒤를 카오리 씨가 따랐다. 처음 뵙겠습니다. 부드러운 목소리, 키는 아버지나 나보다 살짝 작은 정도였지만 여성으로서는 장신이었다. 물결치는 머리카락은 가슴께까지 내려왔고 깨끗하게 손질되어 윤기가 흘렀다. 살짝 길게 찢어진 듯한 눈매지만 따뜻함이 느껴졌고 오똑한 코와 얇은 입술은 강인함을 연상시켰지만 표정은 매우 상냥하여 심지어 평온함마저 느껴졌다. 스타일이 매우 좋고 이목구비도 뚜렷하여 직장 내 마돈나 같은 인상의 미녀였다. 나도 모르게 넋을 잃고 멍하니 바라보고 말았다. 코스케 인사 안 할 거니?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카오리에 매일매일 야무지게 일하며 집안은 항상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었다. 그녀와 함께하기 전까지는 집안에서 혼자 보내는 시간이 길었기에 카오리 씨의 존재에 조금은 불안감을 느끼지 않을까 걱정했었다. 하지만 그녀는 거리를 두는 방식도 능숙해서 너무 붙지도 떨어지지도 않는 적당한 거리에서 나와 잘 지내주었다. 코스케 군, 혹시 사올 것 있어요? 저는 이제 밥 먹으려는데 같이 어때요? 입을 말리고 싶은데 잠깐 도와줄래요? 카오리 씨는 마치 나를 감시하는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타이밍 좋게 말을 걸어왔다. 나 역시 새로운 어머니라는 입장에서 함께 살게 된 조금 나이 많은 여성과의 관계에 대해 다소 불안감을 가지고 있었지만 카오리 씨는 벽을 느끼지 않게 하는 편안한 방식으로 내 긴장을 풀어주었다. 그녀와 함께 점심을 먹는 것이 습관이 되고 내 생활 방식도 조금씩 개선되어 가던 무렵이었다. 저는 결혼하고 나서 정말 즐거워요. 즐거워요. 일을 그만두고 주부가 되는 것이 조금 불안했었거든요. 원래 계속 일을 하는 것이 당연했고 줄곧 집에 있으면서 집안일을 한다는 것이 와닿지 않아서 약간의 거부감도 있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생각보다 훨씬 보람 있고 코스케 군도 많이 도와주니까 고마워요. 저는 당분간 전업주부로 지낼 것 같은데 코스케 군은 어때요? 앞으로의 일 같은 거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솔직히 당황했다. 이야기의 흐름이 전혀 부자연스럽지 않았고 당연하다면 당연한 질문이었다. 하지만 설마 카오리 씨에게서 그런 질문을 듣게 될 줄이야. 아버지에게서도 몇 년 전까지는 끈질기게 질문을 받곤 했지만 이제는 포기했는지 최근에는 그런 질문이 없었다. 오랜만에 듣는 질문에 머리가 새하얗게 변했고 카오리 씨에게 심한 말을 하고 말았다. 아, 맞아요. 갑자기 물으면 그렇겠죠. 그냥 내버려둬요. 당신이랑 상관없잖아요. 내버려두라고요. 코스케 군, 그럴 생각은 아니요, 죄송해요. 제가 무신경했네요. 카오리 씨는 내게 사과하고 자리에서 일어섰다. 나는 화들짝 정신을 차리고 내가 내뱉은 말이 그녀를 얼마나 상처 입혔을지 곱씹었다. 그로부터 며칠 카오리 씨는 조금 서먹서먹해졌다. 내가 그런 말을 그런 식으로 했으니 당연한 일이었다. 카오리 씨의 행동이 없으니 우리가 이렇게나 접점이 없는 생활을 하고 있었던가 하고 실감했다. 그녀에게 사과해야만 했다. 마침 점심시간 거실로 나가보니 카오리 씨가 점심을 먹고 있었다. 아, 코스케 군, 미안해요. 코스케 군도 먹을 거죠? 아니, 그게 아니에요. 필요 없어요. 아니, 밥이 아니라. 미안해요, 카오리 씨. 왜 사과하는 거예요? 그게. 저번에 카오리 씨가 앞으로의 일에 대해 물었을 때 제가 너무 심하게 굴어서요. 아, 그때 말이죠? 괜찮아요. 전혀 신경 쓰지 않아요. 정말 죄송해요. 제가 오히려 그런 걸 물어서. 아니에요. 제가 잘못했어요. 나는 상냥한 그녀에게 마치 변명하듯 지금까지의 내 인생을 줄줄이 늘어놓았다. 고등학교 3학년 봄, 어머니를 사고로 잃고 충격으로 공부를 할 수 없게 되어 수능에 실패하고 은둔형 외톨이가 되었다는 이야기. 마음의 상처는 깊고 그 이후로 아무것도 할 의욕이 생기지 않아 정신 차려보니 이 나이가 되어버렸다는 이야기까지. 카오리 씨는 고개를 부드럽게 끄덕이며 끝까지 들어주었다. 이야기해줘서 고마워요. 부드럽게 미소 지은 그녀는 소파에 다시 앉아 나를 향해 두 팔을 벌렸다. 나는 이끌리듯 그녀의 옆자리로 갔다. 그녀는 옆에 앉은 내 머리를 두 손으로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자장가처럼 편안한 음성으로 내게 말을 걸었다. 나를 진짜 엄마라고 생각하고 마음껏 어리광 부려도 괜찮아요. 나이 같은 건 상관없어요.
지금까지 엄마에게 어리광 부리지 못했던 것을 되찾아요. 너무나도 편안한 마음에 나는 무심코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 안심하며 눈을 감았다. 분명 나는 그녀를 좋아하고 있었다. 엄마로서인지 여자로서인지는 아직 알 수 없었지만, 그리고 꿈을 꾸었다. 지원했던 명문대학에 당당히 합격하고 합격자 발표를 본 아버지와 어머니가 서로를 끌어안고 기뻐했다. 나도 어머니에게 안기고 아버지와 함께 기뻐했다. 집에 돌아오니 어머니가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요리해 주었고 나는 그 옆에서 아버지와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다. 즐거운 대학 생활을 보내고 친구들과의 약속으로 바쁜 나날을 보냈다. 동아리 활동을 즐기거나 서툰 대학 졸업이 보이고 취업 활동도 순조롭게 진행되어 모두가 아는 대기업의 내정까지 받아 말 그대로 인생은 순풍에 돛을 단 듯했다. 그 모든 것이 꿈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나는 울고 있었다. 어머니는 이제 안 계신다. 그날 사고로 돌아가셨다. 나는 수능에 실패했고 취업은커녕 대학조차 가지 못했다. 여운을 느끼면 느낄수록 허무함이 밀려왔다. 내 콤플렉스와 트라우마가 응축된 꿈. 차라리 깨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깨어나고 싶지 않았다. 부엌에서 칼이 도마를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콧노래가 섞여 있었다. 그리운 소리. 무언가에 매달리고 싶었다. 위로받고 싶었다. 엄마를 만나고 싶었다. 나는 소리에 이끌려 부엌으로 향했다. 요리 중인 카오리 씨의 뒷모습이 어머니와 겹쳐 보였다. 어머, 코스케 군, 배고팠어요? 엄마. 내 목소리에 그녀가 뒤돌아보았다. 눈물을 흘리는 나를 보고 카오리 씨는 잠시 표정을 굳혔지만 이내 평소에 상냥한 미소로 돌아왔다. 괜찮아요. 마음껏 어리광 부려도 괜찮아요. 카오리 씨는 나를 강하게 끌어안아 주었다. 작은 아이를 달래듯 손으로 등을 토닥토닥 두드렸다. 안심감이 밀려오고 마음이 가라앉았다. 무슨 일 있었어? 꿈을 꿨어요. 슬픈 꿈. 옛날에, 아니, 슬픈 꿈이었을까? 힘들었지? 네, 그녀는 내 얼굴을 부드럽게 쓰다듬었다. 나를 똑바로 바라보는 카오리 씨. 나도 그녀를 강하게 끌어안고 카오리 씨가 내게 해주었던 것처럼 그녀의 얼굴을 쓰다듬었다. 왜 그래, 키스해도 돼요? 카오리 씨가 좋아요. 엄마로서도 여자로서도. 응, 괜찮아요. 그녀는 살짝 놀란 듯 했지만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키스를 허락해 주었다. 천천히 그녀의 입술에 내 입술을 맞추었다. 새가 부리를 대는 듯한 부드러운 키스. 입에 조금 묻었네. 그렇게 말하며 장난스럽게 소녀처럼 웃는 그녀가 너무나 사랑스러워 목덜미에도 키스했다. 더는 안 돼요. 서로 얼굴을 보지 않은 채 꼭 끌어안은 상태였다.
안 돼요라는 말과는 달리 그녀는 내 몸에서 떨어지려 하지 않았다. 오늘만 부탁해요. 그녀와 다시 한번 키스했다. 그녀의 숨결이 느껴지고 머리카락 향기가 코를 간지렸다. 더 키스해 줘. 달콤하고 농밀한 키스. 때때로 그녀의 애틋한 목소리가 섞였다. 카오리 씨가 내 손을 잡아 끌어 옷깃 안쪽으로 이끌었다. 나는 이끌리는 대로 그녀의 맨살을 손가락으로 더듬었다. 오늘도 하루가 시작된다. 아침에 일어나 회사에 간다. 마음을 다잡고 뛰어든 인재 파견 업계에서 일하기 시작한 지 벌써 1년. 익숙지 않은 업무에 매일 당황했지만 최근에는 겨우 적응이 되어 즐거워지기 시작했다. 아버지의 권유로 본가에서 나와 혼자 살기 시작했다. 본가 근처의 아파트였지만 역시 본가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실감한다. 첫 혼자 살림에 애를 먹으면서도 나름대로 나 혼자 라이프를 만끽하고 있다. 오늘의 저녁 식사는 카오리 씨가 가져다 주기로 약속했는데, 오늘 저녁은 뭐예요? 아, 오늘은 니쿠자가예요. 오랜만이네. 반가워요. 그래도 몸도 무거운데 너무 무리하지 마요. 괜찮아요. 아직은 더 움직일 수 있어요. 설마 이 나이에 아이가 생길 줄이야. 후후후, 임신한 걸 알고 나서 매일 그 말만 하시네요. 코스케 군도 놀랐겠죠? 맞아요. 하, 코스케 군 말인데 슬슬 저녁 가져다 줘야겠네요.